안녕하세요. 김동섭입니다. 7월 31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혼조세로 마감했는데요. 다우는 0.5% 상승했고 나스닥은 1.2% 하락했습니다. 나스닥의 하락이 이제 중요한데요. 우리나라는 기술주가 많지 않습니까? 나스닥의 하락은 이제 빅테크 종목들이 그동안 시장을 이끌었죠. Magnificent 세븐이라 그래서 7종목 이끌었는데 그 종목들이 전부 다 약세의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약세의 시작은 이제 트럼프 발언하고 구글에서 AI의 투자금을 언제쯤 뽑을 거냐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, 요게 두 가지가 이슈가 있었던 상황이었죠. 그런 상태에서 엔비디아가 계속해서 하락합니다. 7% 하락해서 상반기 오름폭을 다 내줬다, 그런 얘기도 있는데요. 이유는 AI 독점적인 그 위치에 있는 엔비디아의 제품을 애플이 사용하지 않고 구글 걸 사용하겠다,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엔비디아 주가가 7%나 하락합니다. 이거는 당연한 수순이죠. 한 회사가 독보적으로 갈 수는 없습니다. 결국 이제 충분히 1년 동안 그 혜택을 누린 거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지금은 이제 갈 길을 가는 그런 상황이 아니냐, 이래 해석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그런 거 있잖아요. 하이닉스가 독점적으로 엔비디아의 HBM을 어떻게 공급하고 있었지만 삼성전자가 그 자리를 또 일부 들어가면서 하이닉스가 밀리는 것과 똑같은 형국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또 빅테크로 쏠렸던 자금이 다우나 저평가 중소형주로 좀 흘러가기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시장이 이제 빅테크에서 올라갔다가 이제 빅테크에서 떨어지고 있는 그런 구조에 있다, 그런 해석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지금 미국 시장은 FOMC를 하고 있죠. 오늘 첫날이었고 이제 오늘 밤에 FOMC 결과가 나오고 내일 아침 새벽에 우리가 이제 그 결과를 알죠. 금리나 가능성이나 인플레 완화에 대한 어떤 부분에 대한 것이 결국은 이제 시장을 다시 상승시킬 거냐, 요게 포인트가 된 겁니다. 왜냐하면 시장을 이끌어갔던 투톱 AI와 금리나 갑자기 소강 상태가 됐어요. 이게 다 트럼프하고 연결됐죠. 트럼프가 시장을 사실 망가뜨린 경우가 되죠. 왜냐하면 시장이 안 가, 이 정부 때 시장이 안 가야 트럼프 때 이길 수 있죠. 하지만 트럼프 발언은 영향을 미쳤다는 것만큼은 속일 수 없기 때문에 트럼프의 발언 이후로 지금 시장이 계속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
하지만 연준이 연준의 독립성을 강조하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을 제기한다면 그것도 시장에 다를 수 있겠죠. 그래서 제롬 파월 오늘 성명서 봐야 되겠죠. 한 대담에서는 뭐 인플레이션 2%에 다가가고 있다, 확신한다, 뭐 그런 발언도 했다고 합니다. 그런 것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오늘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실적 발표가 있다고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는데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. 매출은 6,473억 불 정도 나왔고요. 주당산이 2.95달러 나왔습니다. 예상이 6,439억 불, 한 뭐 4억 불 늘었고요. 그거보다 예상보다 늘었고요. 주당수익도 2.93센트니까 0.2센트 늘었습니다. 근데 이게 장 끝나고 시간에서 갑자기 매도세가 확 출회하면서 한 5% 빼고 있다고 합니다. 클라우드 서비스가 예상을 하회한 실적을 발표한 것 때문이라고 하네요. 핵심 부분인데, 그래서 그 부분이 MS를 좀 하락시키고 있고, 시간외 MS에서 하락하면 또 그 시간외 선물도 좀 하락할 확률이 높죠. 네, 그것도 좀 확인할 것 같고요. 바클레이즈는 지금 시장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시장이 이제 순환매가 하고 교체 매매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다 끝났다. 이제 거의 끝났기 때문에 더 이상 시장의 영향을 좀 덜 줄 거다. 뭐 그런 얘기도 좀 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. 다우와 나스닥 차트를 보기 전에요. 엔비디아를 좀 한번 보죠. 엔비디아가 지금 뭐 쭉 빠져버렸네요. 양호 밑으로 떨어졌습니다. 보통은 이제 이 개별 종목을 이렇게 양은 상단에서 돌파하지 못하면 하단까지 밀리죠. 이렇게 되면은 뭐 100불 깨질 확률이 높아지죠. 근데 이제 보통은 100불을 한 번에 안 깨죠. 여기서 bounding 시도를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 부분이 나오는지를 한번 지켜볼 필요성이 있겠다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다우를 좀 보시면 다우는 올랐죠. 어저께 차트거든요. 어저께 0.1% 올랐다가 0.1%로 마감했는데 다우 0.5%라서 요 위로 올라서 버린 상황이 됐습니다. 그래서 다우는 올란 상황이 됐고요. 나스닥은 1.2% 빠졌습니다. 한 번 더 빠졌죠. 60일선 싸움을 좀 하던 모습이 있었는데요. 61선을 한 방에 깨봅니다. 어저께까지만 해도 5일선을 캔들에 타고자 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요. 그렇지 못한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. 일단 요 정도에서 하방 정책이 생기지 않는다 그러면 조금 위험해지죠. 근데 이게 이제 하락이 외봉으로 떨어져서 bounding이 있는지가 또 시장의 관전 포인트가 되죠. 어저께는 보합인데 우리나라는 또 아시아 시장은 또 초토화됐었는데요. 오늘은 또 어떨지 봐야 되겠죠. 일단 전일 그러니까 4일 전 저점 부분에서 일단 아래꼬리가 좀 생긴 거는 특징이네요. 그 다음 두 번째로는 국제유가인데요. 국제유가가 7월달, 오늘 31일이잖아요. 7월달에만 7%가 빠졌습니다. 7%. 아, 9%요. 9%가 빠졌습니다. 많이 빠졌죠.
많이 빠졌습니다. 박스권. 이렇게 되면 이제 인플레이션 정말 2% 가는 거가 기정사실화 될 수 있죠. 물론 뭐 유가가 전부는 아니지만 그래도 에너지 가격이 차지하는 비중이 있어서 저 상단선을 넘어가면은 위험하지만 상단선 밑으로 떨어져 버리면 얘기가 달라지죠. 그래서 75불까지 밀렸습니다. 배럴당. 근데 이게 빠진 이유가 사실 오늘 그 이스라엘이 헤즈볼라 공격을 했어요. 그리고 유가가 뛰어야 되잖아요. 안 뛰어요. 안 뛰는 이유는 중국의 경기 부진 때문에 그렇습니다. 얼마 중국이 금리 인하도 했죠. 금리 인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되는 거죠. 그만큼 지금 그 미국이 이 중국을 엄청나게 누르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. 옛날에 일본이 G2가 됐을 때, 그쵸? 그때 뭐 프라자 합의 뭐 그런 거 있어가지고도 문제가 됐잖아요. 결국은. 그래서 이게 후발주자를 확실하게 못 따라오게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화웨이 같은 종목도 막 굉장히 어려워. 근데 오늘 뉴스 보면은 뭐 엔비디아 유일한 뭐 적수는 화웨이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요. 뭐 그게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네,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중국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미국이 계속 태클을 걸고 있는 상태죠. 그로 인해서 유가도 이렇게 수요 부진으로 해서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연출됐다. 뭐 그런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유가가 이 안에 갇히면 인플레이션은 못 올라가죠. 못 올라갑니다. 그래서 인플레이션 둔화 가능성이 다시 진행되고 있는 과정으로 해석을 해야 되지 않을까. 뭐 이런 해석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코스피가 그 7월 달의 모습을 보시면 코스피가 7월 달에 기관, 개인은 팔았고요. 개인은 외인은 샀어요. 그렇죠? 근데 개인은 팔았지만 또 투자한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. 투자는 또 손실이 납니다. 그래서 개미가 들어간 종목은 2차전자 자동차고요. 그 다음에 기관이 들어간 것은 금융과 바이오입니다. 그래서 요즘 금융과 바이오가 계속 뜨는 이유가 기관 때문에 오른다는 거죠. 기관은 이익을 받고 개인은 진 상태인데요. 지금 뭐 자동차가 문제가 되는 것은 그거죠. 트럼프가 전기차 보조금 없애겠다. 뭐 그런 얘기죠. 당선되지도 않는다. 당선될 걸 미리 다 얘기했는데 그걸 너무 강하게 얘기해서 시장이 좀 부담이 되는 상황이죠. 특히 피격 후에 당선 가능성이 높아졌던 때 시점에서 발언했다는 거죠. 지금 해리스가 계속 올라오고 있어서 어떻게 될지는 뭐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그런 상황. 그 사이에 이제 트럼프가 당선돼도 문제가 되지 않을 것들 보면 바이오죠. 생물보안법. 요건 또 중국을 겨냥한 거기 때문에 결국은 요거는 해리스든 뭐 트럼프든 생물보안법 통과시킬 거다. 뭐 요게 이제 대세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관은 먹거리를 반도체로 가버리는 상황이, 바이오로 가버리는 상황이 돼버리고, 거기에 이제 매수 공백을 개인이 메꾸는데 개인은 손해보는 그런 상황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우리나라는 나스닥과 연결이 좀 많이 돼 있어요. 요 근래요. 옛날에 다우와 연결돼서 나스닥이 연결됐는데 다우를 연결할 때 우리나라 시장으로 빠질 이유가 없겠지만 나스닥 쪽으로 많이 기우는 상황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특히 오늘 삼성전자 실적 발표 있죠. 확전 실적과 동시에 HBM 공급에 대한 이슈를 좀 시장에 띄워준다면 또 삼성전자가 시장을 좀 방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그렇지 못한다 하면 엔비디아 하락으로 인해서 조금 피곤한 하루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, 뭐 그런 해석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